자, 7월 들어 연기금은 국장은 좀 매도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000 위에서 코스피를 좀 사기에는 부담됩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와중에 매수하는 기업들의 특이점이 발생되었다고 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릿분들. 자, 코스피가 또 올랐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다시피 3175를 돌파하는 모습인데요. 이러면은 곧 3200, 그리고 곧 3300, 진짜로 전 고점, 빠르면은 이번 달 내에 돌파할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첫 번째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 코스피는 3550. 자, 증시가 너무 좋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올라있는 우리 증시, 기리분들의 종목도 다들 우상향하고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자, 이 와중에 증권사들도 부랴부랴 하반기 지수 상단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원래 기존에 2600에서 3150일 것 이렇게 말했지만 벌써 3150을 돌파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에 2900에서 3550으로 크게 올려 잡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근거가 뭐냐? 항상 똑같습니다. 이제는 눈 감고도 우리가 말할 수 있겠죠. 정부의 증시 활성화 기조 때문에 증시 눈높이를 올려 잡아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주가가 오르려면 실적이 좋아서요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유동성의 힘으로, 그리고 주주환원 정책이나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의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이걸 보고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야, 증시 올리는 게 그렇게 쉬울 줄 알아. 곧 떨어질 거야. 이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코로나 때 증시 기억나시죠? 유동성이 풀리면 증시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2차 유동성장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자, 장이 좋으니까 오르는 애들은 더 오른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나타날 수 있겠죠. 그렇다면 7월달 하반기 들어서 가장 좋았던 기업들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반기가 출발한 지도 벌써 열흘 정도 되었고요. 이 와중에 어떤 친구가 급등 출발했는지 보자면은 코스피입니다. 일단 왼쪽에 있는 요 친구들인데요. 일단 1등은 무려 73%로 오른 부국증권, 그리고 일동제약, 흥국화재, 일동홀딩스, 대성산업, 신영증권, 프레스티지바이오, LG화학 요 친구들이 급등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에 대형주인 LG화학이 포함되어 있는 게 좀 많이 신기하죠. 그리고 코스닥은 한컴위드, EV첨단소재, NHN, KCP, 삼륭물산, CNC 인터내셔널, 사이닉솔루션, 쿠콘 이러한 친구들이 30%가 넘는 그러한 상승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급등한 친구들 섹터를 한번 보면 일단 자사주 매입에 관련된 주주환원에 관련된 애들이 많이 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당연히 빼놓을 수 없겠죠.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뜨거웠고, 그리고 중간에 2차전지와 바이오, 화장품 요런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스테이블이 많이 뜨겁구나, ten bagger가 가능한 섹터였구나 라는 걸 한 번 더 느낄 수 있고, 오늘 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많이 뜨겁거든요. 이제 마지막 불꽃을 향해 ten bagger를 찍으러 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많이 뜨겁겠네요. 다음입니다. 이 와중에 연기금의 매수가 좀 수상하다고 합니다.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 들어 연기금은 국장은 좀 매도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000 위에서 코스피를 좀 사기에는 부담됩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와중에 매수하는 기업들의 특이점이 발생되었다고 하네요. 바로 2차전지와 바이오, 이 친구들을 사는 모습입니다. 자, 왼쪽에 보다시피 매수 상위 기업 7월달 들어서 뭘 많이 샀는지 한번 보자면은 포스코홀딩스, LG화학, 신한지주, 셀트리온, 네이버, LG엔솔, 한화솔루션, 알테오젠, 현대제철 이 기업들을 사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 친구들을 사는 이유가 뭘까? 특히 2차전지와 바이오가 좀 있는 모습인데 이 친구들은 왜 샀을까 한번 고민을 해봤더니 딱 이게 떠올랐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가장 좋았던 섹터는 사실 이 두 개 말고 나머지 다 아니었겠습니까? 그 반면 증시가 좋은 와중에도 2차전지와 바이오는 쉬어가는 모습을 나타내서 투자자들은 많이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7월 들어서 이제 연기금은 다른 기업은 진짜 저 밑에 막 2300, 2400 그때부터 샀던 애들 아니겠습니까? 그건 이제 팔기 시작하고 오히려 2차전지와 바이오 많이 깔려있는 친구들, 이 친구들을 담고 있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사실 2차전지랑 바이오 좀 부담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오를 때 확실하게 오른 친구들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이 친구들이 출발하게 된다면은 드디어 이제 코스피 시대가 아니라 코스닥 시대가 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과연 코스닥이 코스피의 눈높이를 맞출 수 있을지, 혹시나 증시를 좀 강하게 보고 2차전지랑 바이오가 괜찮아 보인다, 코스닥 레버리지를 한번 담아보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제 상위 기업들 한번 보도록 할까요? 포스코홀딩스와 LG화학 차트가 참 이쁘지 않나요? 제가 진짜 가장 좋아하는 차트입니다. 모든 이평선이 몰리면서 이제 쭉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거래량까지 나오는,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네이버와 알테오젠 비슷한 차트죠. 쭉 올라갔다가 이제 네이버는 좀 쉬는 모습, 알테오젠은 이제 또 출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그렇다면 바이오가 오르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자, 이번 주 월요일날 우리가 알테오젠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결국 거터양을 만든 친구는 계속 봐야 되는구나 라는 걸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는데요. 확실히 바이오 분위기가 대장으로 인해서 바뀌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최근 바이오주에는 호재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제약바이오가 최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럼프의 수입 의약품 관세 부과 시점이 1년 정도 미뤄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등장을 했습니다. 자, 다만 아직까지 이 약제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그리고 1년 뒤에 한 번에 더 크게 두드려 맞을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같은 경우는 몇 개월간의 긴 랠리보다는 조금은 짧고 굵은 랠리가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일단 알테오젠 전 고점 돌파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리가켐바이오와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친구들도 주봉을 보면은 전 고점을 향해서 이제 0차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돌파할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인투셀 상장한 지 얼마 되었다고. 자, 바이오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를 했지만 하지만 바이오 투자가 꺼려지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악재가 나타날지 모른다는 거. 어쨌든 한번 내용을 보자면은 이러니까 공모주도 동시에 욕을 먹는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상장한 인투셀 상장 초반에는 이렇게 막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면서 관심을 많이 받았었는데 갑자기 어제 ABL 바이오와의 기술 도입 계약이 해지가 되었다는 소식이 등장을 했습니다. ABL 바이오는 작년 10월 인투셀과 ADC 플랫폼 넥사테칸에 대한 기술 도입 계약을 체결한 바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게 1년도 안 돼서 해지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특허 이슈, 잠수함 특허 이슈라고 하는데, 참고로 잠수함 특허가 뭐냐면은 제3자가 나타나서 야, 지금 너희가 쓰고 있는 그 기술 그거 사실 내 거임 이렇게 말하는 걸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인투셀의 기술 자체가 특허에 대한 그런 노이즈가 존재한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다음입니다. 오늘 상장할 리츠는 당연히 아쉬운 결과. 리츠를 알고 계신가요? 과자 리츠 말고요. 증시에 있는 리츠, 왼쪽에 보는 대신밸류 리츠 요런 거를 말을 하는데, 이 리츠는 그냥 주식이 부동산을 소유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에 투자한 것처럼 배당을 우리에게 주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월세 나오는 것처럼요. 말 그대로 좀 안정적인 투자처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이번에 대신밸류 리츠가 상장을 했는데, 하지만 상장 이후 주가는 당연히 미끄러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 배당도 많이 줍니다. 6% 넘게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유동성 장세로 굳이 5, 6% 배당을 위해서 이거를 살 사람이 많이 없다는 거겠죠. 두산에너빌리티, 네이버, 효성중공업, 하이닉스, 증권주 등등 말 그대로 그냥 아무거나 딱 찍어놔도 하루에 3에서 4%씩 오르는 그런 장이 나타나다 보니까 이제 배당주에 대한 관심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이 와중에 기준금리도 동결이 되었네요. 모두가 예상한 결과대로 나왔군요. 금리가 동결되었다는 소식이 나타났고요. 그 이유는 바로 부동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는 2.5에서 동결. 하지만 이대로 계속 동결인가? 그건 아닙니다. 추후 인하 가능성은 당연히 있고요. 그 근거는 우리나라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주식은 오르고 있지만 우리나라 경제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편이죠. 또한 미국 관세로 인해서 글로벌 교역도 위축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금리 인하는 나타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합니다. 금리가 또 낮아지게 되면 결국 주식시장에는 돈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주식이 오르면 또 부동산으로 돈이 흘러가게 되어서 결국 일단 지금 보이는 미래는 야, 금리가 내려가고 주식이 올라가고 부동산이 올라가고 딱 코로나 때 시절 그때가 좀 떠오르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변수는 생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갤럭시 폴더블 폰 이쁘긴 하네. 자, 어제 갤럭시 언팩이 있었습니다. 폴드 7과 플립 7이 공개가 되었는데 야, 이쁘긴 하더라고요. 일단 요 폰들 15일에서 21일 사전 예약을 한다고 하고 25일부터 글로벌 순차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다시피 이제 이렇게 얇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얇아졌더라고요. 다만 폴더블 폰의 가격은 비싼 편입니다. 폴드는 256기가가 237만원이나 되고 플립 같은 경우는 256기가가 148만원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제 통신사를 믿어봐야겠죠. 단통법 이후에 어떤 식으로 대란이 나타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배달앱 수수료 상한제. 가끔 배달 어플을 보다 보면은 직접 사 먹을 때랑 배달 어플로 주문할 때랑 가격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배달 이중 가격제 때문에 그런데요. 자, 그렇다면 점주분들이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이중가격제에서 왜 날 힘들게 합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점주분들도 어쩔 수 없었다고 합니다. 배달 매출에서 앱 수수료가 무려 24%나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점주분들은 배달이 늘어나도 이제 그렇게 큰 수익을 거두기가 어려운 환경이라고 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배달앱 수수료 상한제를 검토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등장했습니다. 배달앱에 지급하는 중개 수수료와 결제 수수료를 총 수수료로 묶어서 주문한 음식 금액의 15% 이하로 제한하자, 요런 얘기가 담겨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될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나 자영업자 분들은 이거를 또 환영하는지 그것도 혹시 자신의 의견이 있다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SAMG 엔터 큰 그림을 보자. 올해 큰 폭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SAMG 엔터테인먼트 너무 많이 올라 살짝 부담스러운 PER까지 올라왔는데요. 그런데 신한증권은 더 큰 그림을 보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그림이 뭐냐? 바로 굿즈 시장인데요. SAMG 엔터는 SM과 협업을 통해서 1030 세대에서 인지도를 높이고 굿즈 경험을 쌓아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타깃 연령대 확장에 성공적으로 정착하게 되면은 앞으로 실적이 쭉쭉쭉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산리오나 팝마트처럼 만약에 성장을 해준다면은 지금의 PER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다만 이제 이러한 리포트가 나와서 그런 걸까요? 말 그대로 반대로 딱 생각을 했을 때 산리오랑 팝마트급이 아니면은 지금 PER는 부담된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서 그런지 오늘 주가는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입니다. 현대모비스 상법 개정 수혜 기대. 자, 최근 주식시장은 상법 개정안에 대한 기대감으로 관련주가 많이 올랐죠. 이 와중에 SK증권의 현대모비스가 그 수혜를 볼 수 있다며 목표 주가를 39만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지금 사도 30% 먹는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 앞서 현대모비스가 글로비스랑 합병을 하려고 했었지만 철회가 된 적이 있었는데 그런데 상법 개정으로 주주 권익 증대 흐름이 중시되게 되면은 결국 다시 지배구조를 개편할 수밖에 없고 그때 소액주주한테 불리하게 진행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혹시나 상법 개정 수혜감이 기대가 된다면은 현대모비스를 주워보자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이 와중에 현대기아는 미국에서 파는 자동차 가격을 계속 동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상호관세 부과를 8월 1일로 연기한 가운데 현대기아차의 가격 동결 정책은 지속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원래 7월 8일까지만 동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아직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제 협상 결과를 좀 기다리면서 혹시나 좀 좋은 이야기가 들려올지 그 부분을 기대를 한다는 거겠죠. 자, 다만 미국 쪽에서는 품목별 관세는 협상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차가 좋아질 건덕지가 없다는 건데, 그럼에도 업계는 아이 그래도 몰라, 이거 협상 잘하면 된다, 나는 정부 믿어, 그리고 트럼프의 변덕을 믿어 이렇게 말을 하면서 있고, 반면 버티지 못한 일본 완성차 업체들은 가격을 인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안에서 현대차가 버티면서 점유율을 늘리고 또 그 와중에 우리나라 정부는 미국과 협상을 잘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엔비디아는 사상 첫 4조 달러 돌파. 자, 어제 엔비디아가 시총 4조 달러를 돌파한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루 만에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마지막에는 버티지 못하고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1.8% 상승하고 마무리. 그리고 엔비디아가 이렇게 좋다 보니까 기술주들이 상승하면서 나스닥도 사상 최고치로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와중에 비트코인도 계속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어요. 다시 어느덧 올라와서 사상 최고가를 써냈다고 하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아니죠. 우리나라도 사상 최고가를 쓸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